고객님들 안녕하세요. 아, 하루하루가 정말 바쁘게 지나고 진짜 열심히 살고 눈 뜨고 나와가지고 고객님들 통화하고 주문받고 택배 싸고 또 예쁜 거 초이스해서 또 소개시켜드리고 진짜 너무 <clears throat> 목소리가 계속 이 시간 되면 잠겨요. 목이 잘 안 나오네요. 제가 원래 목소리가 하이탑인데 샷 들어가면 목소리가 좀 잠겨가지고 그래서 제가 오늘은 진짜 손톱공주, 원래 손톱공주만 있는 블링블링 옷하고 특이하고 예쁜 옷 많이 소개시켜드렸잖아요. 근데 오늘도 역시 손톱공주구나 그럴 수 있는, 그러니까 옷을 보고 가격 대비 너무 후회하지 않는 옷 소개시켜드리고, 또 제가 그냥 요즘 속지를 특가 세일로 계속 해드리니까 고객님들 좋아들 하시면서 너무 고맙다고, 진짜 전화 온 예쁜 거 받아서 너무 고맙다고 그렇게 격려 문자 해주셔서 전화해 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요. 그래서 저는 더 신이 나요, 고객님. 그래서 더 열심히 좋은 옷 고객님들한테 소개시켜 드릴게요. 아, 고객님, 아, 이거 너무 예쁘죠? 요 강아지 한 마리가 이렇게 푸들 강아지 같이 이렇게 딸랑딸랑 달려 있고요. <clears throat> 요거는 조끼를 하나, 니트 조끼를 입은 것처럼 여기 청카바에 여기, 여기 소매는 청이에요. 청원단이에요. 요렇게 하고 딱 있어요. 요게 곤색이고요. 어우, 너무 예뻐요. 고객님들 뭐 다 저희 고객님들 젊게 사시기 때문에 세련되신 분들이 굉장히 많으세요. 그러니까 뭐 청바지들 주로 많이 입으시잖아요. 청바지, 뭐 청 스커트, 그냥 무지 바지도 요런 거 하나 딱 입고 베스트 착용하시면 돼요. 베스트 착용 안 하셔도 돼요. 이거는 박스에 이렇게 좋아서. 자, 이게 곤색이고요. 요게 그레이고요. 그 다음에 요게 아이보리예요. 아이보리. 요렇게 요렇게 세 컬러인데 이렇게 특이하고 예쁘고, 정말 저는 이 강아지 너무 예뻐요, 고객님. 이렇게 해서 저 손톱공주 원래 가격 정말 착한 가격인 거 아시잖아요. 예쁘면서. 그냥 요거 삼만 오천 원 맞춰드릴게요, 고객님. 너무 기가 막히죠? 그렇게 하고 요거는 샤땡땡 마이예요, 고객님. 요렇게 니트 같은 <clears throat> 마이인데요. 소매에 요렇게 쫙 돼 있어요. 요렇게. 그리고 뒤는 무지고 여기 다 전체에 펄, 은사 펄이 들어가 있어요. <clears throat> 요거는 그냥 뭐 스커트 뭐 이렇게 통바지 뭐 이런데 맞아요. 그러니까 마이식이에요. 이거는 티셔츠가 아니고. 그리고 다 금장으로. 요거는 블랙이고요. 요게 핑크는 너무 예뻐요, 고객님. 핑크 색깔 너무 예쁘죠? 어우, 진짜 너무 예쁜데요? 요거는 핑크고요. 그 다음에 요게 레드 빨강이에요. 요 빨강. 요렇게 해가지고 요것도 제가 아, 더 못 받고 그냥 사만 원 맞춰드릴게요. 사만 원까지. 그 다음에 고객님, 저 호피 좋아하는 거 아시죠? 호피가 니트로 나왔어요. 롱 티셔츠 같이 롱처럼 요렇게 스판 엄청 좋고요. 이거는 팔팔구구 분들도 맞으세요. 스판력이 엄청 좋아요. <clears throat> 그리고 힙 덮고 뭐 팔팔구구, 백두 뭐 배 나와서 낀 게 그거는 일단은 베스트는 착용하셔야 돼요. 자, 어우, 너무 예뻐요, 고객님. 요런 거는 그냥 레깅스 바지에다가 하나 입으셔도 되고 그냥 아무렇게나 힙을 덮으니까. 그리고 이게 어, 니트인데 이렇게 실이 좀 두꺼워요. 한겨울에도 입을 수 있어요. 요렇게 해가지고 요게 카키, 진카키고요. 요게 밤색이에요. 브라운, 짙은 밤색. 그 다음에 요것이 <clears throat> 블루. 다 예뻐요. 호피가 다 예뻐요. 요것도 롱티 그냥 음, 티 가격으로 맞춰 드릴게요. 그냥 오늘은 균일가 할게요. 삼만 오천 원. 자, 그렇게 하고, 자, 고객님들 놀라지 마세요. 이때까지 제가 요거는 어, 아는 지인분 거예요. 근데 이제 칼라가 두 칼라밖에 없어가지고 그냥 제가 이제 유튜브 촬영한다 하니까 그냥 빼다월 해서 제가 이제 두 칼라예요. 두 칼라. 요렇게 했는데 고객님 너무 예쁘지 않으세요? 자, 요거 그냥 요거를 제가 그냥 요거를 음, 이만 오천 원 드릴게요. 이만 오천 원. 요것도 요게 베이지고요. 요게 <coughs> 이게 뭐라 그래야 되죠? 겨자색. 겨자색. 요렇게 이렇게 해서 아유 그냥 모르겠어요. 이만 원 드릴게요 고객님. 그냥 자 그냥 똑같이 갈게요. 그 다음에 요것도 같이 특가 갈게요. 요거 스마일 너무 예쁘죠? 진짜 고급스럽게 이게 진짜 어디 명품 브랜드 칼라색 배합이에요. 요게 스마일 밤색이고요. 요게 스마일 오렌지예요. 아니 스마일 초록, 스마일 오렌지. 요것도 두 컬러만 있어서 그냥 제가 기획특가 이만 원 가는 거예요. 사이즈요? 음, 사이즈는 팔십팔까지, 팔십팔 가능하세요. 근데 구구분들 속지로 입으실 것 같으면 뭐 배는 불룩 나와도 <laughs> 속지로 입으실 수 있는데 이거는 구구는 조금 근데 스판력은 굉장히 좋아요. 스판은 소매도 그렇고 늘어나는 게. 요것도 그냥 이만 원 맞춰드릴게요. 그 다음에 고객님 요거는 제가 한번 소개시켜 드렸던 거예요. 근데 다시 신규 고객님들, 요즘 신규 고객님들 되게 많이 들어오시는데요. 그분들 위해서 다시 한번 소개시켜 드릴게요. 자, <clears throat> 전체 물결 핫피스가 쫙 돼 있어요. 손톱공주는 핫피스 보석 아니면 조금 약간 블링 블링 아니면 시그니처가 안 돼서 <clears throat> 자, 요게 초록이고요. <clears throat> 어, 목이 너무 아프네요. 자, 요게 진카키예요. 카키. 뒤는 무지예요. 그 다음에 요게 블랙이고요. 제일 세련된 색 블랙. 그 다음에 제가 좋아하는 보라색. 너무 예쁘죠 고객님. <clears throat> 요게 보라예요. 제가 이것도 다소 이런, 근데 이거 몸에 닿잖아요. 촉감 너무 좋아요 고객님. 이거는 한겨울 끝날 때까지 속지로 입으실 수 있어요. 요것도 제가 이만 원 맞춰 드리면서 이게 너무 진짜 주문이 폭죽이어서 제가 진짜 미송 잡은 거 뒤늦게 처리해 드려서 너무 죄송했어요. 다시 입고 됐으니까 소개시켜 드릴게요. 요거 이만 원. 자, 그 다음에 여기까지 할게요. 그냥 <laughs> 여기까지. 저거를 들어다 놨다 했는데 저거는 내일을 위해서 좀 아낄게요. 자, 고객님 그냥 <clears throat> 제가 오늘은 균일가 균일가 티 마이가 하고 샵 마이하고 기획 특가로 그냥 이만 원짜리 사이즈, 사이즈는 있고 사이즈 좋고 칼라가 두 칼라 이렇게 있는 거. 근데 고객님들 뭐 한 칼라씩밖에 주문 안 하시니까 오늘 영상 보시면 진짜 더 좋은 거. 어, 손톱공주 요즘 왜 이래? 너무너무 너무 잘하는 것 같아. 너무 진짜 제가 팬 서비스 차원에서 너무 잘해드리니까. 그래서 너무 주문 많이 해주셔서 저는 다소 힘들지만 정말 너무 기쁘고 감사해요. 사람들이 행복한 비명 지른다는데 진짜 그래요. 고객님들 덕분에 날로 날로 손톱공주가 발전하고 더 좋아지는 것 같아서 너무 감사드립니다. 항상 시간 내서 시청해 주시고 항상 주문 많이 해주시고 응원해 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. 감사합니다.